왜 이거를 만들었냐? 그 제작 동기가 뭐냐? 저는 저희 집 애를 세계 최고의 대학에 만들었습니다. 엘리트 그룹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었죠. 감사를 해야 돼. 어디에다가 감사를 해야 되겠습니까? 이 나라와 우리 국민한테 감사를 하고 싶어요. 나라와 국민 백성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집 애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일생일대에 애국 애족하는 마음으로 이것을 세상에 내어 놓았습니다. 내 아이만 잘 키웠다고 끝이 아니다 이거죠. 저희 집 애나 제 생각이 같았어요. 이 오창영 논술수학을 전국의 모든 학생들한테 다 이걸로 공부를 해서 탁월한 학생이 될 수 있게끔 만들자. 이것이 가장 큰 동기였고, 두 번째는 저에게도 언젠가는 손자, 손녀가 나올 거예요. 제가 언제 일일이 다 가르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때까지 살아 있을 줄도 모르겠고, 그래서 저의 손자, 손녀도 볼 수 있게끔 온갖 정성과 심혈을 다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. 물론 이 제품이 전에 나온 적이 있어요. 한 마흔다섯 시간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. 화면도 시원찮았어요. 그리고 그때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좋은 것을 감췄었어. 이제 마음을 다 비우고 숨겨진 모든 보물 같은 비법들을 다 얹어 놓았습니다. 더 이상 없을 정도로 개발된 모든 좋은 것을 이 오창영 논술수학에 다 쏟아 부었습니다. 우리 어머니의 아이들은 이 오창영 논술수학으로 공부만 한다면 수학장, 수학적인 머리 짱 되게 만들려고 모든 것을 심혈을 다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. 완전히 리뉴얼 된 겁니다. 완전히 교재고 동영상이고 완전히 새롭게 다 꾸며졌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세계 최고 특수 비법들을 전부 다 쏟아 넣었습니다. 이제 어머니가 이거를 우리 아이들한테 보여주기만 하면은 우리 아이의 수학은 끝나게 됩니다.